제가 관리하는 학생 중 고일 남학생이 있는데요. 이 친구가 중학교 때 수학을 아예 공부를 안 했어서 이제 고일 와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, 네, 고일 현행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중학교 수학이 비어있다 보니까 오십 점을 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. 이 친구 수학을 계속 해야 될까요? 만약 저마저 이 친구 수학을 잡아주지 않는다면 어, 수포자가 되고, 수포자가 되면 이제 대학교 학과에서 수학을 고려하지 않는 학교를 찾아서 진학을 해야 되는데, 그런 학교가 높은 학교는 아니겠죠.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친구가 정말 남기고 끝까지 열 번이고 설명을 하면은 겨우 이제 이해를 해내는데, 어, 그렇게라도 시켜서 수학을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. 절대 여러분 학부모님들 수학을 포기하면 안 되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어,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쉬울까요? 아니면은 돈 문제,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더욱 쉬울까요? 당연히 수학 문제 푸는 것이 더 쉽습니다. 수학 문제를 차근차근 논리적으로 과정 과정을 써가면서 풀어내는 그 훈련은요, 인생의 문제, 돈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차근차근 논리적으로 풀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어, 수학을 포기하려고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에 네, 댓글이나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